Audio and check. Listen and check the picture. 단어를 듣고 알맞은 그림에 체크표하세요. Number 1. Lemon. Number 2. Plum. Audio and circle. Listen and circle the word. 단어를 듣고 알맞은 단어에 동그라미 하세요 number three kiwi number four peach number five grapes audio and say listen and say properly number six what is your favorite fruit i oh, like apple 자, 아, 또 불러볼게요. 써주세요. 레몬 복숭아는 뭐예요? 피치요. 피치 그 다음에 수박 워터맛 네. 음. 배 배. 저 밑에다 써봐요. 잘 보이세요. 배 거기다 음. 써요. 배 그 다음에 오렌지 아까 여기 오디오에서 What is your favorite fruit? 할때 뭐라고 대답했지? I like apple apple 써줄게요 그 다음에 포도 grapes 키위, 키위. 블럼, 체리, 체리. 다음엔 딸기. 뭐야 딸기가? 스트로베리. 음 너무 잘하는데. 이렇게 차근차근 즐겁게 하는데요. 스토리도 음. 한번 읽어볼게요. May I have some lamos? No, I'm hungry. May I have some grapes? No, I'm hungry. May I have some kiwis? No, I'm hungry. May I some May I have some bananas? No, I'm hungry. Oops. 해석을 해야지. 첫한그죠요 음. 내가 약간의 레몬을 먹어도 되겠니? 아니, 난 배고파. 내가 약간의 포도를 먹어도 되겠니? 아니, 난 배고파. 내가 약간의 키위를 먹어도 되겠니? 아니, 안 돼. 난 배고파. 내가 약간의 바나나를 먹어도 되겠니? 아니, 난 배고파. 어. 음. <laughs> 친구들한테 너무 야박하게 굴더니 그렇지? 자기가 음. 버린 난 채소. 어, 베지터블. 토마토, 캐럿, 포테이토, 어니언. 요 언더는 무슨 말일 것 같아요? 땅. 언더는 아래 아래. 그런 것도 알아야 돼요. 네. 또 디스는 뭐가 바뀐 건데 혹시 알아요? 아니요. 디스는 원래 디스라고 했지? 네. 디스 이 이것은 뭐입니다 그랬지? 네. 이거를 여러 개를 나타낼 때는 예를 써야 돼. 이것들은 뭔뭐 뭐입니다. 이런 걸 영어에서는 복수라고 해. 복수 네. 하나를 얘기할 때는 이거는 this. 근데 이것들을 하면 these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알아놔야 돼. 또 vegetable two corn bean pumpkin mushroom. 다음에 오우 with는 무슨 말일까? 엄마랑 같이, 엄마랑 같이 함께 이런 말이에요. 네. m a k e a salad with them. 그것들을 가지고 그것들을 같이 샐러드를 만들자 이런 말이에요. 네. 음 이런 것도 알아야 돼. 어, Here are some. Peas and cucumber. c u 아비지비지 Let's make a salad with them. 음 여기에 약간의 피와 캐비지가 있어. 자, 그것들을 가지고 우리 샐러드를 만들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네. 이 갈릭이 뭐예요? 이 갈릭 마늘이요. 얘는 뭐예요? 음, 오이요. 오이가 뭔데요? 오이야. 쿠쿰 보요. 쿠쿰 보. 쿠쿰 보. 쿠쿰 보예요? 응? 쿠쿠모 쿠쿤버 아니에요? 쿠쿠모예요 한번 좀이다 세미나 찾아보자. 선생님, 틀릴 수도 있어? 네. 오디오에는 그런. 그러...